첫 발바닥. <laughs> 아, 귀엽다.
근데 4개야, 처음인데. 다. 고마워.
고무장갑 같아.
이거 풀보내자. 안녕하세요, 녹진TV입니다. 코코랑 하양이가 똑같이 붙어있어요. <laughs> 낙엽발, 낙엽발, 주름주름 얼굴, 턱주름 똑같습니다. 자세가. <laughs> 귀여워. 오늘은 코코와 하양이의 먹방 대결이 아니라 밥을 먹는 시간을 재볼 겁니다. 코코는 이 정도를 먹고요. 한 수저. 하양이는 이거 하나랑 여기 절반 네, 먹습니다. 어디가? 어디가? 다이어트만 하면 말라깽이야. 제발. 먹습니다. 얘는 10번 정도 핥은 다음에 11분 정도 쉬어요. <laughs> 그만 쉬어. 어허. 의외로 잘 먹네요. 안 돼. 카메라 한번 봐주고. 뭐야? 아니, 그만 쉬라니까 좀. 예전보다는 먹는 양이 늘은 것 같긴 한데.
카메라 쳐다보면서 먹고 있어.
먹고. 자, 아직도 먹고 있고요. 벌써 2분 42초가 지나간 거예요. 생각보다 많이 먹는데요. 10분도 안 걸리는.
코코가 이렇게 잘 먹는 날은 처음인데. 무슨 일 있었냐? 밤에? 드디어 삼킨다.
왜? 좀 더 먹어. 아직 다 안 먹었어.
코코 발가락에 뼈가 있는 걸까요? 과연? 혓바닥이 안 나와. 나온다. 나온다. 귀여워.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.
뭐야, 오늘 싫어? 응.
그만.
아니, 한 수저 다 안 먹었는데? 밑에.
아니, 한 수저 먹었어.
아니야.
조금 많이 줬어.
조금 더 먹어야 돼.
이제 거의 다 먹어가네요. 시간이 14분 28초 정도 걸렸습니다. 코코 14분 28초. 자, 이제 하양이 차례입니다. 하양이는 왠지 약간 5분 별로 안 돼서, 아니 벌써 먹으면 어떡해. 이미 먹고 있습니다. 시작한 지도 안 됐는데 먹고 있어. 빨리 먹어라. 어디를 핥는 거지? 이상한 데를 핥는.
아니, 너무 밑을 향하고 있어서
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? 혓바닥이 왜 밑으로 가지?
고개를.
아니, 이렇게 보면 하얀색 공룡 같지 않습니까? 딱 봐도. 살찐. 됐어.
응?
아니, 왜?
공룡 같다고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살쪘다고 그거 아니야?
아니야. 살 안 쪘어.
살찐 거 맞잖아. 배, 굴뚝 뛰어나와.
<laughs> 어떡해.
이게 뭔데, 이거? 이거. 이게 뱃살이 아니고 뭐야? 뭐하냐? 돼지라, 아니, 살쪘다고 하니까 이 꼬리가 내려갔네.
밑에 턱 봐. 엄청 볼록하지.
만져주고 싶어.
아, 밥 먹을 땐 건드리는 거 아닙니다. 응.
귀여워. 눈빛이 초롱초롱. 바닥. 아, 풀렸어.
이빨, 이빨, 이빨이다. 찍었다. 없는 줄 알았는데. 이빨이다.
혓바닥이 엄청 많이 끌어갖고 가. 양이 달라. 코코가 먹는 양이랑
이빨 보이시나요, 이거?
이빨, 아, 잘 안 보여.
아니, 벌써. 아니, 2분 냈는데. 거의 한 수저.
2분? 응.
2분.
반수저 먹어서 2분 됐는데.
역시 지구 최강 먹부. 먹방 찍자. 네 먹방 채널 만들어줄까? 네가 주인공이야. 코코는 다이어트 채널 만들어야겠네. 10%만 다이어트하기. 이렇게. 10%만 일주일 먹기. 살기. 원래 10%만 먹잖아. 근데.
응.
웃고 있는 하양이. 혓바닥에 날름날름.
엄청 빨아들이고 있어.
짜장면 먹는 것 같아. 야, 흘렸다. 네. 숨도 안 쉬네.
응.
숨 쉬는 거야? 혓바닥 어디까지? <laughs> 뒤까지 먹고. 아니
리필.
4분, 5분 정도 만에 한 수저를 먹었습니다.
리필 들어갑니다. 오!
어!
완전 깜짝 놀랐어.
카메라 놓칠 뻔.
맹수였어.
보셨죠? 한 입에.
사냥꾼이야, 사냥꾼. 그치?
이렇게 살찐 사냥 못 봤어? 자연이었으면 사냥 무조건 실패할게. 그치? 그치? 너 사냥 실패했어. 자연에서 살면. 건드려도 신경하지 않습니다. 밥 먹을 때.
신경 쓰지 않는다고? 이거 막 흘러.
다 먹었습니다. 한 수저 반을. 그리고 이거는 혓바닥으로 청소한 자국.
몇 분이야?
10분 21초. 아니, 두 수저 정도 먹은 거.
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먹으면 수저에서 멀어져.
코코가 질 줄 알았어.
먹이에서. 딴 데로 가.
역시 코코가 졌군요.
코코가 더 애기잖아.
원래 커져도 이럴 것 같은데. 얘가 많이 먹어서.
다 먹었어. 끝. 오우, 배불러.
턱 짧아.
잘 먹었어. 이제 집에 데려와 들어가.
자, 안녕 하양아. 코코와 하양이의 집을 청소했는데 그새 하양이가 탈피하고 있네요.
오, 처음 봐. 오, 신기하다.
그것 좀 줘라.
만져도 되는 거야?
집으로 가.
아, 싫대.
저기 반대쪽에 코코 있는 것 같거든요. 이거 뭔데?
응.
신기하네.
응.
집에 가자. 저녁이야.
안 가려고 막 버티는 거 봐.
집이라고. 됐죠? 발 따라다니고 싶네.
응. 모자. 어떡할 거야, 이거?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야?
네. 드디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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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예? 아니, 나도 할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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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그러면 안 되죠.
응, 응.
뭐야 이게.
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가져도 돼요.
맞아 해. 이제 너 줘. 옷 갈아입고 만나? 아니, 그냥 냅둬. 들어. 수태통에다 넣어줄까?
아니요, 괜찮아요.
오, 여기 이거 쫙 갈라진 것 봐.
하양이의 탈피 껍질입니다. 발가락을, 아니 그냥 몸을 통째로 다.
오,
머리만 잘렸어.
오, 머리.
턱이 어디 있는지 볼까요?
턱이 여기지. 여기.
이게 턱만 투명.
턱.
아, 슈퍼 묻어요. 어제 뭐 <laughs> 묻어있는 거.
응, 수프, 어저께 먹은 거. 네, 먹어야지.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안 먹어도 되긴 하는데.
칼슘 줘서?
네.
그래도
먹으면 좋죠.
안 먹고 싶어? 첫 발바닥. <laughs> 아, 귀엽다.
아, 근데 4개야. 처음인데. 다. 고마워.
고무장갑 같아.
이거 풀 보내자. 살이 더 쪄버린 하양이의 탈피 껍질. 이제 도마뱀이 3마리가 되었습니다.
손 코팅지로 만들기 완성.
와, 근데 너무 크네.